중요한 거, 정통교회가 됐든 이단이 됐든 말씀을 딱 들으면 불안이 왔다, 두려움이 왔다. 그러면 귀신이 운영하는 교회 다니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이고 평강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 분이에요. 사단은 불안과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어떻게 불안과 두려움을 주느냐? 바로 <clears throat> 설교를 통해서. 성도들과 교제 나누는데 이 사람하고 교제만 나누면 불안하지? 그럼 그 사람은 사단의 역사로 쓰임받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 만나면 왜 평안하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교제도 잘해야 돼. 분별하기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설교를 듣는데 불안하고 두렵다. 막 구원의 확신이 흔들린다. 그러면 사단이 운영하고 있는 교회에 다니는 거예요. 말씀 듣는데 기쁘고 평안이 오고 안식이 오고 하나님께 늘 가까이 가게 된다. 그럼 정통교회 제대로 다니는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성도하고 교제를 나누는데 늘 불안하고 두렵고 구원이 흔들려버리고 하나님과 멀어진다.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야.